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거하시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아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아멘.
그
난난난난 나는 나, 넌 넌 넌 넌 너는 너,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난난난난 나 홀로 뿔뿔이 살지 말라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릴 묶었네.
십자가로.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한 가족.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하나님의 가족.
자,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에요. 하나 된 예수님의 피로 십자가로. One, two.
난난난난나는 나, 넌넌넌넌 너는 너, 바닷가의 모래같이. 난난난난 나 홀로 뿔뿔이 살지 말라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우릴 묶었네.
예수님의 십자가로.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한 가족.
예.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하나님의 가족.
오케이.
크고 놀라우신 예수님 나의 구주 되시네. 전지전능하신 예수님 내 편 되시네. 두려움 주께 맡겨라. 세상의 유혹 속에도
유혹 속에도 평안하신 주님,
영원하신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예수 나의 wonderful Lord, 예수 나의 wonderful Lord, 변함없는 그 사랑
그 사랑 놀라운 나의 주님.
나의 주님.
박수! 하이요!
크고 놀라우신 예수님 나의 구주 되시네.
예수님 나의 구주 되시네, 전지전능하신 예수님 내 편 대신에 두려움 주께 맡겨라.
전지전능하신 예수님 내 편 되시네. 두려움 주께 맡겨라. 세상의 유혹 속에도
세상의 유혹 속에도 영원하신
영원하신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예수 my wonderful Lord, 예수 my wonderful Lord, 변함없는 그 사랑 놀라운 나의 주님.
예수 변함없는 그 사랑 온주 나의 주님.
수지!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내 빛을 비추는 빛,
이 세상 가운데 보내셨네.
보내셨네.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말을 밝히네.
산 위에 말을
One, two, three, four.
너는 세상의 빛이라.
너는 세상의
주의 빛을 비추는 빛.
주의 빛을
빛이신 Three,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이 세상 가운데
비오내셨네.
One, two,
Three, four. 너는 세상의 빛이라.
자, 웨이브 가요, big wave.
사람의 마음 밝히는
One, two, three, four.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One more time.
너는 세상의 빛이라. 땅 위에 마음 밝히는 너는 세상의 빛이라.
Everybody 다 같이 다 같이 오세요. 주의 빛을. 자, 웨이브 간다.
주의 빛을 비추는 빛,
One more.
주의 빛을 비추는 빛.
One, two, three, four. 아, 좋아요. 하나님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해볼게요. 자, 우리 목소리 높여서 우리는 누구라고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예요. 꼭 잊지 마세요. 어딜 가든지 우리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송으로 찬양 올려드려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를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죽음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하이라, 목 아파. 오케이, I trust. 아이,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예배해요. 그래서 우리 함께 살게 해주세요. 제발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령의 충만한 미래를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미래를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믿음으로 나의 마음을 준비한 말씀 내게 있는 우리 주께서 세상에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당신 세상을 시대에 기름 준비된 사람이 안전하게 들어가네. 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미래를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미래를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믿음으로
오, 배불러. 자, 우리 복음을 나눠주세요. 주의 사랑 같은
그날에 우리 주께서 당신 세상을 당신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당신 세상을 시대에 기름 준비된 사람이 다시 자리에 들어가네.
자, 예수님이 깨어있으라고 했어요. 우리 다 깨어있어서 예수님한테 더 가요.
준비된 사람이 다시 자리에 들어가네.
오늘의 제목은 새로워지는 우리. 오늘 말씀 보실까요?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말씀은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멘.
쿵쾅 쿵쾅. 이곳은 성전이에요. 사람들이 낡고 망가진 성전을 고치고 있었어요.
어? 이게 뭐지요? 뭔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게요. 먼저 요시야 왕에게 말씀드리는 게 좋겠어요.
사람들은 발견한 책을 요시야에게 가져갔어요.
왕이여, 이것을 좀 보세요.
요시야는 깜짝 놀랐어요. 그 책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있는 율법책이었기 때문이에요. 요시야는 율법책을 읽어보았어요.
아니, 이럴 수가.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구나. 이걸 이제야 알게 되다니.
요시야는 엉엉 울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성전 앞으로 사람들을 모았어요. 요시야는 신하에게 율법책을 읽게 한 뒤 큰 목소리로 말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모두 그렇겠다고 약속합시다. 아멘, 아멘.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들의 잘못을 깨달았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희가 우상을 섬기며 살았어요. 이제는 하나님만 믿겠어요.
영차, 영차. 사람들은 우상들을 밖으로 꺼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희가 죄를 지으며 살았어요. 이제는 하나님만 믿겠어요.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며 우상들을 불에 태워 없앴어요. 다시 새롭게 살기로 했어요. 사람들은 또 다른 잘못도 생각났어요. 하나님의 성전에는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당장 나가요. 나가!
달라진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을 쫓아냈어요. 그리고 성전에 들어오지 못하게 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희가 죄를 지으며 살았어요. 이제는 하나님만 믿겠어요.
사람들은 다시 새롭게 살기로 했어요. 또 요시야가 명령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두 함께 유월절을 준비합시다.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구해주셨던 일을 기념하는 명절이에요. 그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월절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살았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유월절을 지켰어요. 다시 새로워지기로 했어요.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무교병이라는 유월절 음식도 만들어 먹었어요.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감사드렸어요. 요시야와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 넘쳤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롭게 살아가요.
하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롭게 살아가요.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요시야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잘못을 깨달았어요. 말씀대로 다시 새롭게 살기로 다짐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롭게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하나님께 두 손으로 헌금 드려요. 자, 헌금 돌려주세요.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Get up, get up. Some people haven't heard that Jesus paid the price so we could have eternal life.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One more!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여 주셨어요.
Get up, get up. Some people haven't heard.
예수님을 우리가 들었습니까?
Jesus paid the price so we could have eternal life.
자유해졌어요, 우리 육체를.
Yeah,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Every day and all that you say and do. That is the way to say that he loves you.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Get up!
Get up, get up. Some people haven't heard that Jesus paid the price so we could have eternal life.
Yeah!
Yeah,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Every day and all that you say and do. That is the way to say that he loves you. Every day and all that you say and do. That is the way to say that he loves you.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Get up!
Get up, get up. Some people haven't heard that Jesus paid the price so we could have eternal life. Yeah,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주님 전에 나올 때 귀하게 헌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버지 가지고 온 손길 축복하시고 늘 주님과 함께 하는 그런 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헌금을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서로 사랑하며 친구를 돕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있사옵나이다. 아멘.